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바라TV와 차 한잔해요 시간입니다. 저는 술을 못하기 때문에 의외죠. <laughs> 저는 차를 마시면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고민 그런 거를 또 듣고 또 같이 고민해보고, 제가 뭐 정답을 드릴 수는 없죠. 그 상황이 아니니까. 근데 제 경험을 좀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첫 번째 고민은 무엇이었냐면은, 제가 요번에 이제 창업을 하고 이런 과정을 보면서 오랫동안 아바라TV를 봐왔는데, 아바라TV는 하고자 하는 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해나가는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실행력이 없을까? 나는 왜 시작을 못할까? 남들은 잘만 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뭘 시작도 못하고 용기도 없지? 저한테 고민을 남기신 분이 계셨어요. 근데 그 얘기를 들었는데 너무 공감도 되고 또 저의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마음에 오늘은 그 얘기를 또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실행력이라는 게 어떤 사람이 그냥 나는 이거 하면은 그냥 할 수 있어. 나는 그냥 바로바로 실행해. 이런다고 해서 실행력이 높은 걸까요? 저는 실행력은 사실 환경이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지금 아기가 100일이야. 100일밖에 안 됐어. 근데 내가 뭘 하고 싶어. 그러려면은 환경이 애를 봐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조건이 다 갖춰줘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뭔가를 못하고 있는 것을 내 탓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를 탓하면 자신감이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일단은 나를 탓하지 말자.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 속사정을 모르잖아요, 사실. 아바라TV의 속사정도 모를 일이고. 그러니까 너무 뭐 부러워하거나 너무 나와 비교할 필요도 없다 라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나 이거 할 거야 하고 바로 뭘 시작하냐, 그게 아니에요. 저도 제 나름의 전략이 있고 내가 어떤 식으로 해야지 하고자 하는 거를 할 수 있는지 저만의 어떤 정공법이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팁을 조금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첫 번째는 돈이에요. 특히 창업 쪽에서는 돈이 필요해요. 물론 정부 지원을 받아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유 자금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나도 나중에 나만을 위한 공간을 꼭 만들어 보고 싶어 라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저만을 위한 돈을 모았어요. 꿈통장이라고 하죠. 나를 위한 통장. 내가 지금 아껴 쓰고 돈 모으고 있는데 나를 위한, 오롯이 나를 위한 통장을 만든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든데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어차피 보통 주부들보다 돈을 덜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 중에서 5만 원, 10만 원 이 정도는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통장을 만들어 놓는 거를 정말 추천드려요. 저도 그랬고요. 진짜 나를 위한 거, 나를 위한 거. 애들 말고, 애들 학원비 말고, 남편 거 말고, 뭐 우리 가족 거 말고 그냥 나를 위한 거. 내가 언제 어느 순간에 뭘 배우고 싶고 어디에 뭘 하고 싶을지 아무도 몰라. 지금은 없어. 그래도 나중에 필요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돈이 있어야 돼요. 일단 종잣돈을 모아놓고 이건 나를 위한 돈이야. 나중에 나도 좀 여유가 생기면 이 돈을 모아놔서 뭔가를 도전해볼래 할 만한 나의 믿을 수 있는 뒷백, 그거는 돈밖에 없어요. <laughs> 정말. 근데 저도 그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사실 유튜브 처음 시작하고 중간에 뭐 이럴 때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다 우리 이제 아바라기 여러분들은. 근데 아바라 TV가 갑자기 무슨 뭐 비누 공방을 한다고? 의외잖아요. 근데 저도 갑자기 너무너무 배우고 싶었는데 저를 위해서 모아놓은 돈이 있었으니까 사실 누구의 허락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제 마음의 허락이 필요했어요. 그거 하나면 충분했어요. 그러니까 시작할 수 있었어요. 나를 위해서 꾸준히 모아놔라. 그게 언제 필요할지 모르지만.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간이에요. 시간을 빼는 연습을 계속 해놔야 돼요. 엄마만큼 집에서 일이 많은 사람이 없잖아요. 엄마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이 내 일이고, 눈에 보이는 뭐 장난감이 어디 떨어져 있거나 설거지거리가 쌓여 있거나 이게 모두 우리의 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게 느껴져요. 특히 살림에 완벽주의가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그렇겠죠. 그러니까 아기가 어릴 때부터 나를 위한 시간을 빼는 연습을 계속했어요. 처음에는 엄마가 됐을 때는 사실 너무 뭐 어렵잖아요. 뭐 이거 그냥 뭐만 한 번씩 시간 뚝 닦아. 그리고 맨날 졸려, 피곤해. 막 내 의지대로 삶을 사는 게 아니라 아기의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정해지다 보니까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애가 이 시간에는 잠을 자네? 이 시간이 딱 생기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저는 자격증 공부를 했어요. 그게 뭐 애기가 좀 크고 나서 짧게라도 나갈 수 있는 일이 될 거야. 막 이런 생각에 자격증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아이를 이제 낮잠을 재우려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이미 내 책상 식탁에다가 문제집이랑 펜이랑 다 꺼내놓고 세팅을 해놓고 애기를 탁 재워서 눕히고 나서 저는 거기 가서 딴짓을 안 하고 세팅을 해놓은 데에서 자격증 공부를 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써먹느냐? 전혀 안 써먹어요. 그때 왜 그 공부를 했는지 모르겠어. 하지만 저는 그때 배운 거죠. 아, 이렇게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도 짧게 짧게 나를 위한 시간을 빼내는 연습을 계속 하니까 그 자격증 공부가 비록 지금 아무 쓰잘데기 없는 <laughs> 일이 되었지만 내가 그 순간을 즐기고 있고 그 순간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를 보는 게 덜 힘들 수 있었고 나를 투자하는 시간을 빼는 연습을 계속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아이가 원해 가니까 이제 정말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이 생겼고 이때는 이제 살림은 어느 정도만 하고 또 한 3, 4시간 정도는 내가 또 뭘 배워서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시간을 유연하게 쓰는 연습을 많이 해 놓으니까 지금도 다른 엄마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시간이 없어요. 요거에 대해서 좀 해방될 수 있었어요. 나를 위한 시간을 한 시간도 투자를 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연습을 해보세요. 딱 한 시간만 독서도 좋고 운동도 좋고 뭐 유튜브 시작도 좋고 블로그 시작도 좋고 뭐 인스타 시작도 좋고 뭐든 좋아요. 딱 한 시간씩 내보는 거예요. 이 시간에는 엄마 타이틀 떼고 누구의 아내라는 거 떼고 다 떼고 그냥 나를 위한 그 한 시간을 마련해보는 연습. 그런 한 시간이 켜켜켜켜이 쌓여서 그게 비로소 또 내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실행력이라는 것도 결국 시간이 있어야 뭘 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진짜 연습을 해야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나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꼭 빼는 연습을 오늘부터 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유예요. 여유. 여유 이퀄 자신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결국엔 내가 너무 자신감이 없으면 뭘 시작할 수가 없는데 자신감이 생기려면은 아는 게 많아져야 돼요. 아는 게 없으면 자신감이 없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뭘 시작하려고 할 때 근데 결국엔 모르잖아요. 처음에는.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해서 아는 게 많아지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뭐 예를 들면은 저는 이제 제가 비누 공방을 시작할 때 제가 주변에 뭐 비누 공방을 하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우연히 이제 뭐 비누를 써보다 보니까 너무 좋고 또 자연에도 좋고 여러모로 제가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시작해서 지금은 제가 만드는 걸 알려주는 사람이 됐잖아요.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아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저는 SNS, 블로그, 인스타, 유튜브부터 시작해서 내가 이거 하고 싶어하는 공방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건 다 봤어요. 정말 다 봤어. 진짜 이 비누 공방뿐만 아니라 그냥 공방 자체에 대한 여기에서는 어떤 식으로 돈을 벌 수 있고 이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의 경력이 있어야지 좀 알아주고 뭐 이런 거를 다 찾아봤어. 왜? 알아야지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래서 저는 계속 찾아보고 책도 나온 거 다 읽었어요. 알라딘 중고 서점부터 시작해서 교보문고 예스 다 찾아보면서 일단은 내가 정보 수집해서 찾아볼 수 있는 수준까지 관심 있는 분야를 시간이 날 때 계속 찾아보면서 아, 이런 사람이 하면 더 좋겠고 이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고 이렇게 해야지 망하지 않는 시스템이 될 수 있을 것 같구나 라는 거를 충분히 충분히 공부를 했더니 자신감이 조금 붙는 거예요. 아니까. 근데 보통은 이렇더라고요. 어? 저 사람 저거 하니까 좋아 보이네? 그냥 물어봐. 막무가내로. 누군가한테 그 정보를 빼가려고 하지 말고 나 스스로 정보를 취합해내는 시간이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게 어느 순간 스스로 기준이 딱 생기거든요. 그때 진짜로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제 이야기가 절대 정답은 아니지만 근데 저는 이런 이 세 가지 과정을 항상 거치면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돈, 비자금, 여유, 시간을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는 연습을 계속 해보시는 게 진짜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아바라 TV의 고민 상담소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슬픈 일, 짜증나는 일, 그런 일들은 다 빡빡 지워버리시고요. 좋았던 일, 그리고 웃었던 일, 그런 것만 이제 기억 속에 콕콕 담는 그런 행복한 하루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